아들, 또 음악 크게 듣네. 차에서 다들 이렇게 들어요. 그럼 경고음도 못 듣고 위험해.
네네, 알았어요. 당신을 아끼는 잔소리처럼 당신을 지키는 현대 에스유브이 이공이육 투싼은 모든 트림에 꼭 필요한 지능형 안전사양이 기본.
국민의 옷집 웰메이드. 웰메이드에서 만나요. 라디오 쉼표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두보식
언니 이거 좀 뒤 좀 놔두셔. 아우. 어우.
오늘 덥지?
건강을 채우는 씨알푸드에서 하루 건강 키트를,
더운 게 아니라요. 몸이 너무 빵빵해요.
그래서 더운 거예요.
매일뷰에서 정희원 박사와 공동 개발한
더우니까 그 빵빵하게 느끼지는
아우,
렌틸콩 두유를,
거예요.
차에서 막 조끼까지 두꺼워지다가 그렇게 하니까 막 빵빵해 죽겠네.
모두의 건강을 바라는 정희원의 저속노화에서 상품권을 드립니다.
희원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희원입니다. 정희원입니다.
아, 참 조끼 입고 그 저 돗바 입고 아유
어, 희원쌤이 두 명이네요.
이제 하루에 두 번 찾아갈게요.
뭐 그 그렇게 뭐 한겨울인 줄 아나?
찾아갈게요. 찾아갈게요.
평일 아침 열한 시 오 분 정희원의 라디오 쉼표.
내야?
맞잖아.
재방송은 매일 아침 다섯 시 오 분이에요.
내가 틀린 말 했어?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정희원의 라디오 쉼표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여자는 따뜻해야 돼요. 예?
라디오 쉼표가 오늘부터 오전 다섯 시 오 분에 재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아니 그 옷을 조끼만 입어 아이고 돗바 입고 아 참말로 진짜.
많은 분들께서 새벽에 들었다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육팔칠삼 쓰시는 분, 정희원의 라디오 쉼표 일하면서 듣다 보니
내가 개 떨듯이 떨면
죄송합니다.
놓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새벽에도
좋아?
죄송합니다.
듣게 되어 너무 좋아요 하셨습니다.
응? 그래서 마누라가 아프면 좋아?
앞으로도 청취자분들 위해서 정확한 건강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안 했어요.
어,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오십칠 분입니다.
죄송합니다.
검은 머리와 흰 배, 그리고 주홍빛으로 길게 뻗은 부리를 가지고 있는 검은 머리 물떼새. 갯벌과 습지가 넉넉한 금강하구의 유부도는 멸종위기 야생동물 이 급인 검은머리 물떼새의 국내 최대 서식지입니다.
이렇게 나갈 때라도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우리 언니가 덜 쪽팔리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유부도에는 십일월이 되면 매년 십만 마리가 넘는 철새들이 찾아오고 환경적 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연안 개발로 그들의 서식지인 갯벌이 줄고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는데요. 철새들의 긴 여정의 쉼터가 되어주는 금강. 그들의 보금자리를 지키고 안전하고 평화롭게 지내도록 우리의 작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금강보호 캠페인은 대전 엠비씨와 함께합니다.
화봉산이 감싸고 갑천이 흐르는 도룡동의 중심에 자이가 옵니다.
어, 엄청 빨리 달려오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대전을 한눈에 담는 압도적 조망과 대덕연구단지 직주 근접, 차원이 다른 커뮤니티까지. 도룡자이 라피크 견본주택 개관 중 일육육공 삼이구구 지에스건설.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으시나요? 충북 영동 일라이트 지식산업센터는 첨단 소재 일라이트 기반 연구개발부터 사업화까지 원스톱 지원합니다. 충북 미래산업의 거점 영동 일라이트 지식산업센터.
아, 저 외국 사람이니까 반바지 입고 뛰는구나.
입주문의 충북 테크노파크 홈페이지 공사삼 칠사이 이육일구.
에어컨 청소, 특수 청소, 방역소독에
아니야, 날이 오늘은 엄청 따신 날이요.
당신이 막 급하게 막 이것저것 막 한꺼번에 후다닥거리니까 몸에
청소는 역시 믿을 수 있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밖에 십오 도요.
열이 나서 그런 거예요.
전문 장비와 노하우가 가득.
그럼 많이 따신 건 맞다니까.
깨끗한 세상을 만드는 청소 전문업체 농소처럼 합동조합 공사이 오이이 삼사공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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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누가 깔때기를 있다 그러나, 진짜, 이게 그냥, 씨, 그냥.
중국과 베트남으로 문화 탐방을 떠납니다.
이거 박은 거지 뭐.
동양의 하와이라 불리는 사계절이 따뜻한 섬 하이난과 베트남의 진주 푸꾸옥에서 삶의 여유를 느껴봅니다. 접수 문의 금호관광 공사이 이오육 칠칠칠사 후원 대전 엠비씨.
표준 에프엠 구십일 점 삼, 구십이 점 오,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 대전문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씨큐 에스에프엠.
친구처럼 다정한 연인처럼 엠비씨 문화방송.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진이가 열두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정오 종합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엠비씨 정오종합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주말 영남 지역에서 장외 집회를 연 국민의힘을 향해 아스팔트로 나아간 민생을 외치기 전에 내란에 대해 사과부터 하라고 비판하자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무능으로 고환율 고물가의 고통을 국민이 겪고 있다며 쳐주기식 포퓰리즘 정책을 즉각 중단하라고 맞받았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 여인형 전 국군방첩사령관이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여 전 사령관은 윤 전 대통령에게 군이 계엄에 대해 준비돼 않다고 말하며 무릎까지 꿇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지난 일월 서부지법 폭동사태 배후 혐의를 받고 있는 보수 성향 유튜버 신혜식 씨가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만 주면 돼.
신 씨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폭동의 배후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순방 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지이십 정상회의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사람들이 겁나게 많아.
우리나라는 지이십 정상회의를 통해 이천이십팔 년도 개최지 확정이라는 수확을 거뒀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아유,
세상이 스마트해지는 사이 우리는 어두워졌는지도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도록 환인이 함께하겠습니다.
세상을 환하게 환인제약.
환인제약.
트럭도 금호로, 버스도 금호로, 튼튼한 타이어 금호로. 기억해요, 타이어는 금호, 금호 케이티에스로.
프리미엄 보증까지 트럭버스 타이어는 금호 케이티에스로.
첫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주말 영남 지역에서 장외 집회를 연 국민의힘을 향해 아스팔트로 나아가 민생을 외치기 전에 내란에 대해 사과부터 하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무능으로 고환율 고물가의 고통을 국민이 겪고 있다며 퍼주기식 포퓰리즘 정책을 즉각 중단하라고 맞받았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주말 영남권을 돌며 장외 집회를 연 국민의힘을 향해 국민의힘이 아스팔트로 나가 민생을 외쳤다고 비판했습니다.
해송이 코 파는 거 유튜브 올렸어.
정부의 어깃장을 놓고 흠집만
<laughs>
어?
내려하기 전에 불법 계엄에 제대로 사과부터 하는 게 순서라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민생과 법치를 입에 올릴 자격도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에 대해 어깃장을 놓고 흠집만 내려 하기 전에 윤석열 십이사 불법 계엄 사태에 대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저 홍보를 하려고.
혜성이 급한다고?
제대로 사과하는 것이.
어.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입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의힘은 위헌정당으로 해산돼 길바닥에 나앉는 것을 미리 연습하는 거냐며 더 이상 국민을 기만하는
한 천 명은 본 것 같던데
어, 유튜브에 아니면 틱톡에.
행위를 용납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유튜브에.
그러면서 내란 일 주년이 코앞인데도 여전히 내란 옹호 세력들이 준동하고 있다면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신속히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최근 경제 상황을 들어 정부를 공격했습니다.
내 거도 올리지 말고 당신 것도 저기 좋은 도령 거기다 올리죠.
장동혁 대표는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며 한미 관세 협상으로 합의한 연 이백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까지 시작되면
지금 내가 이제 오백 명이 아니고 오십 얼마야 내 구독자가.
아니 그러니까 그걸 키워야지.
외환 위기는 더 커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어, 아니 오십 얼마인데 어떻게 키우냐고 그걸.
대통령이 자신의 재판을 막는 데 골몰하느라 경제의 골든타임을 계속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안 걸라.
물가 상승 요인 중에는 이재명 정부의 무분별한 확장 재정 정책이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누가 그렇게 있어. 당연히 키우는 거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입니다.
특히 퍼주기식 포퓰리즘 예산은 경제를 더욱 위기로 몰아넣을 것이라며 빚을 권하는 것은 미래 세대를 약탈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번 주 경북과 충청을 돌며 장외 집회를 이어갈 계획인 가운데 민주당은 극우와
아, 찾을 데가 없겠는데.
저 트럭 뒤에 있겠다.
결탁해 혐오와 분열을 파는 양두구육 정치쇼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기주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 여인형 전 국군방첩사령관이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여 전 사령관은 윤 전 대통령에게 군이 계엄에 대해 준비돼 있지 않다고 말하며 무릎까지 꿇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송정훈 기자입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내가 먼저 가볼게. 문 열렸는지.
이미 열렸을 거예요.
혐의 재판에 여인형 전 국군 방첩사령관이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여 전 사령관은 본인도 형사재판을 받고 있다는 이유로 대부분의 질문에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특검 측이 윤 전 대통령에게 계엄을 생각하지 말라며 무릎을 꿇은 적이 있냐고 묻자 말문을 열었습니다. 여 전 사령관은 윤 전 대통령과의 모임에서 대통령이 대공수사와 함께 시국에 대한 걱정을 이야기하며 긴급 명령권을 언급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와중에 계엄에 대한 언급이 나왔는데 군의 통수권자가 계엄 준비 상황에 대해 잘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군의 실태를 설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 전 사령관은 군은 계엄 관련 훈련을 안 해봤고 실제 전시라면 전방에 투입돼 전투를 벌이기 바쁘기 때문에 사회질서 유지를 대비한 훈련이나 준비를 해본 적이 없다며 아무리 헌법이 보장한 계엄이라고 해도 군은 불가능하다는 실태를 윤 전 대통령에게 이야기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술도 한두 잔 들어간 상황에서 일개 사령관이 무례한 발언을 했구나 하는 생각에 무릎을 꿇었다고 밝혔습니다.
언니 내려. 우리는 저기 하게 해야지. 그래요?
다만 윤 전 대통령이 계엄을 한다 안 한다를 구체적으로 말한 건 아니고 자신은 반대를 할 계제도 아니라서 정확한 준비 상황을 보고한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주 재판에서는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증인으로 나서 윤 전 대통령과 정치인 등에 대한 체포 지시를 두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자기야,
어?
홍 전 차장은 계엄 당일 여 전
나 짬뽕이지?
어.
사령관이 자신에게 방첩사의 체포활동을 위해 위치 추적 지원을 요청했다고 증언했는데 이에 대해 윤 전 대통령은 위치 추적은 영장 없이 불가능하다고 맞섰습니다. 따라서 오늘 재판에서 홍 전 차장의 증언에 대한 여 전 사령관의 입장이 공개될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훈입니다.
지난 일월 서울 서부지법 폭동사태 배후 혐의를 받고 있는 보수 성향 유튜버 신혜식 씨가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신 씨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폭동의 배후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배후로 지목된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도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문다영 기자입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동의 배후로 지목된 보수 성향 유튜브 채널 신화공주 대표 신혜식 씨가 오늘 오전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신 씨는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인물로 지난 십삼 일에 이어 두 번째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신 씨는 혐의를 부인하면서 폭동 사태의 배후는 성삼영 전 대통령실 행정관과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단의 배의철 변호사로 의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피의자가 아닌 제보자 자격으로 온 것으로 생각한다며 누가 피켓을 만들어 배포했고 누가 선동 발언을 했는지가 담긴 영상 자료를 제출하겠다고 종이봉투를 내보이기도 했습니다.
역시 오늘 사랑제일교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앞서 폭동 당시 자신이 언급한 국민 저항권에 대해서는 불의가 있다면 모든 국민들은 항거해야 하고 이는 하늘이 인간에게 부여한 권리라고 주장했습니다.
일단은 농협을 갔다 오겠습니다.
경찰은 서부지법 폭동 배후로 전 씨와 신 씨를 포함해 총 아홉 명을 입건해 수사 중입니다. 경찰은 전 씨가 측근들과 공모해 가스라이팅 등을 통해 특임 전도사들을 심리적 지배하에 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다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순방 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지이십 정상회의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이십 정상회의를 통해 이천이십팔 년도 개최지 확정이라는 수확을 거뒀는데요. 이와 함께 미국의 불참이라는 한계를 오히려 세계 각국과의 연대를 단단히 하는 기회로 만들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남아공 현지에서 김재경 기자입니다.
이틀간의 일정을 마무리한 지이십 정상회의, 회원국들의 선언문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균등한 분배 등을 보장하는 포용적 경제성장, 국제 분쟁의 평화적 해결은 물론 미국이 반대하는 기후변화 대응과 청정에너지 전환 등의 의제도 담긴 겁니다. 결국 다음 개최지인 미국이 불참하면서 의장국 이양식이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수선한 국제정세 속에서도 우리 정부는 실용외교의 지평을 확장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미국발 보호무역주의에 맞서 다자무역을 강조하며 십이 삼 내란 뒤 지 세븐, 유엔 총회, 경주 에이펙에 이어 이번 지이십 사 개국 순방으로 정상외교 복귀를 넘어 외연을 넓혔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 속에 이 대통령은 믹타 다자회담과 프랑스, 독일, 브라질, 인도 등과의 양자회담을 이어가며 한국 방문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팔 년도 지이십 개최지 확정은 국제 외교 선도 국가로 자리매김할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위기의 순간마다 국제사회의 나침반이 되어준 지이십를 함께 설계한 나라로서 지이십 정상회의 출범 이십 년인 이천이십팔 년 다시 의장직을 맡아 여정을 함께 이어가려 합니다.
지이십 정상회의를 끝으로 이재명 대통령은 중동, 아프리카 사 개국 가운데 세 곳의 순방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는 우리와는 서로를 형제 국가라고 부르는 튀르키예입니다.
자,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하네스버그에서 엠비씨 뉴스 김재경입니다.
중일.